과연 이자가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자는 중국 공산당과 북한 조선노동당 세력입니다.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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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반도 상공의 미세먼지 원인의 대부분은 중국의 중금속 공해물질과 자유대한민국을, 자유대한민국 정권을 찬탈하기 위한 광화문 촛불난동에 중국 유학생 육만여 명이 투입됐고 사 일오 부정선거에 중국인들이 대표 사무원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중국 공산당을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 중국은 소중한 친구라고 국민을 기만하는 궤변을 누르는 문재인이 과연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제는 대한민국 대통령의 직위를 이용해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파괴시키고 있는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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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중국 폐렴 코로나는 중국에서 의도적으로 만든 생물학 무기입니다. 미국으로 망명한 중국 출신 옌리명 박사는 중국 폐렴 코로나가 중국 우한 실험실에서 인위적으로 만들었다고 폭로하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았고 국정농단도 없었습니다. 탄핵 세력들이 주장했던 타블렛 피씨도 조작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 죄 없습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정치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면 자기한테 불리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차가운 깜빡에 현재 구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는 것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조금만 찾아보면 진실을 접할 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석방돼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다시 청와대로 복귀해야 됩니다. 탄핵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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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통해서 법치가 무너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통해서 자유대한민국이 무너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자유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걱정하셔야 됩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복귀하셔야 됩니다. 문재인 세력들뿐만 아니라 김무성, 유승민 탄핵 세력들, 특히 이십 대 국회의원들, 대한민국을 반란으로 이끌어서 대한민국을 이 지경으로 만든 이 탄핵 세력들은 반드시 대한민국 헌법과 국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탄핵 세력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은 지난 이천이십 년 네 번의 추가경정 예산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에 코로나 백신을 구입하는 자금 단 일 원 한 푼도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데 코로나를 구입할 수 있는, 코로나 백신을 구입할 수 있는 자금 단 일 원 한 푼도 반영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이들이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과 안전에는 관심이 없다는 반역 세력들입니다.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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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가 창궐하고 전파되는 그 책임은 문재인한테 있습니다. 문재인은 반드시 대한민국 국법에 의해서 처단돼야 됩니다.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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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경제가 어떻습니까? 사업이 잘 되십니까? 장사가 잘 되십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경우에 어긋난 실례인 줄 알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문재인 세력들의 사기 경제정책, 소득주도 사기 경제정책으로 대한민국을 파멸로 이끌고 있습니다. 어떻게 소득을 통해서 경제가 발전한다. 경제의 발전은 기업의 발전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업이 이윤을 내고 기업이 발전하면 당연히 고용이 늘고 고용이 늘면 기업이 발전하는 것이 당연한 선순환입니다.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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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이가 이렇게 기고만장하고 국민을 아예 무시하는 정책을 펴는 것도 바로 우리한테 야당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유민주체제를 지키고자 하는 보수우파, 보수우파 정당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현재 자유한국당, 이것은 바로 대만은 중국 폐렴을, 중국 폐렴 발생 초기 중국으로부터 들어오는 입국자를 원천 차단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대한민국은 문재인이가 중국발 중국인과 많은 사람들을 무단 방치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으로 들어오는 중국발 감염원을 차단시키지 않고 무단 방치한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경찰, 경찰 차량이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물러가라! 물러가라!
경찰 차량이 많이 나와 있어요.
경정 예산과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에 코로나 백신을 구입할 단 일 원도 예산안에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자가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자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는 반대한민국 세력입니다. 문재인 물러가라!
어, 지금 경찰 병력이 많이, 예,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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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인 입국을 방치하여 중국 폐렴 코로나로 국민을 죽음에 이르게 한 문재인은 국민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이자는 대한민국 대통령 직위를 이용하여 국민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지 않는 반대한민국 세력입니다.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예.
문재인! 코로나 정책을 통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문재인, 이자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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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제까지 언제까지 문재인 세력들의 대한민국을 국정농단시키고 대한민국 헌정을 파괴하는데 눈뜨고만 보고 있을 것입니까? 일어나라! 일어나라!
네, 이제 교보, 어, 교보타워 사거리, 예, 교보타워 사거리 이곳에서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일어나라! 자유대한민국과 우리의 소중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네 번의 예산 추가 경정 예산안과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에 이런 한 푼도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대통령입니까? 이자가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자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생명과 안전을 무시하고 경시하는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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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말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원자력 발전소는 현재 거친, 거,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탈원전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의 일자리를 모두 뺏었습니다. 그리고 탈원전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얻을 그 수많은 국부 모두 다 상실하였습니다. 탈원전은 대한민국의 일자리와 대한민국 국민의 먹거리입니다. 세계 최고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기술과 또 관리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계 원자력 발전소 건설 시장에서 퇴출당한 대한민국, 너무나도 아깝습니다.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일자리 창출과 우리 대한민국의 국부 창출을 통해서 그 어마어마한 그 기회를 모두 상실하였습니다. 세계 원자력 발전소가 현재 칠백 기 정도가 현재 건설된다고 한답니다.
만약에 탈원전만 열렸으면 우리가 그 중에서 약 반 정도는 대한민국이 석권했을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기술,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계 원자력 발전소 건설 시장에서 퇴출당한 대한민국 너무 안타깝습니다. 탈원전 정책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망하시키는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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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가라!
들고
문재인 물러가라!
과관입니다. 과관이에요.
물러가라!
격려해주고 지들끼리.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구자방송 연락처 공일공에 이오공칠 번에 사팔육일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저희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 표기해 주십시오. 입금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십시오. 입금 은행 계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농협은행 삼육공에 공이에 일사영삼구이 예금주 황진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